한국인들 한정 사람 미치게 하는 방법. 우리나라 사람들 거의 고문 수준의 금지 목록이 있습니다. 첫 번째, 라면 먹을 때 한강라면 만들고 김치 안 주기. 한강라면 진짜 짜증나는데 김치까지 없으면 고문 그 자체. 두 번째, 식후 커피 금지. 순대국에 커피 한 잔 못 참지. 세 번째, 삼겹살에 소주 치킨에 맥주 금지. 쌈소치맥은 국룰인데 솔직히 소주 맥주 먹으려고 치킨 삼겹살 먹는다 해도 과한 아님. 네 번째, 요거트 뚜껑 쭈쭈바 꼭지 버리기. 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은 건지. 다섯 번째, 엘리베이터 닫힘 버튼 금지. 심지어 연탐. 여섯 번째, 인터넷 속도 100메가로 내림. 500만 돼도 답답함. 일곱 번째, 버스 완전히 멈추고 내리기. 답답하긴 한데 이건 안전이 우선이니까. 여덟 번째, 택배 일주일 걸리기. 해외 배송 제외 로켓 배송 한번 쓰면 다른 거 못 씀. 아홉 번째, 똥 싸러 갈 때 핸드폰 금지. 변기에 앉아서 웹툰 보는 게 개꿀임. 여러분이 못 참는 건 뭐가 있나요?